안녕하세요, 코스장인 이승재입니다. 지금 옆에 있는 피씨는 MSI 에디션으로 제작된 custom 피씨인 드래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모니터는 사십 인치 크기의 ultra wide 큐에이치디 해상도에 백오십오 헤르츠 주사율을 자랑하는 MSI MAG 사공일 큐알입니다. MSI 드래곤 커스텀 피씨와 어울리는 모니터는 어떤 게 있을까 해서 지금 해당 모니터를 준비를 하였는데요. 제가 직접 사용도 해보고 그리고 이번 이공이사 지스타에서도 전시 체험을 해본 경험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 MSI 드래곤 커스텀 피씨는 MSI 상징인 용을 모티브로 해서 완성이 되었는데요. 또한 이제 컬러도 블랙과 레드 두 가지만 사용해서 정체성과 고급스러움 그리고 중후한 멋을 목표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네, 지금 전면에 있는 용은 이제 정룡이 어, 포지셔닝이 되어 있고요. 후면에는 흑룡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소재는 아크릴과 알루미늄 두 가지를 사용을 해서 엘이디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유광 아크릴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시그니처 드래곤 베젤은 알루미늄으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씨피유만 냉각을 할 수 있게 build를 최소화시켜서 CPU water block과 펌프를 일체형 제품을 사용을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냉각수가 지나다니는 이제 수로 라인은 어, 정확한 수치 계산을 통해서 어, 수냉 관련 부품을 최소화시켜서 완성도를 또 높였습니다. 또한 하단의 작은 모니터는 서브 모니터로 하드웨어 부품의 모니터링 용도로 활용할 수가 있으며 어, 별도의 모니터가 없어도 부팅과 인터넷을 사용하는 데 문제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사공구공이 장착이 되어 있지만 향후, 어, 조금 있으면 출시할 알티엑스 오공구공까지도 어, 커버가 가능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이 드래곤 커스텀 수냉 PC 사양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메인 PC 스펙입니다. 어, 씨피유는 AMD 구구공엑스 CPU, 그리고 메인보드는 MSI MPG X 팔칠공이 카본 WIFI, RAM G.SKIll DDR 파이브 육천, CL 삼십, TRIDENT Z RGB 삼십이 기가, 그래픽카드는 MSI RTX 사공구공 게이밍 X 슬림, SSD는 MSI 엠 사팔공 이 테라입니다. 시스템 팬은 MSI MPG 이지 일이공 ARGB 쓰리팩 두 개로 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워는 MSI MEG 에이아이 천삼백 피 PCI 오 점 영 플래티넘 파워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네, 옆에 있는 이 모니터 MSI 사십 인치 모니터는 현재 다나와의 오십사만 구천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ultra wide 큐에이치디 고주사율 모니터입니다. 이미 지스타 현장에서 많은 분들이 몰입감이 장난 아니다 라는 표현을 해주셨는데요. 그리고 해당 모니터 스펙은 이십일 대 구 비율의 ultra wide 모니터이면서 아이피에스 광시야각 패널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표면은 anti-glare 코팅 처리가 되어 있으며, 어, flicker free와 blue light 감소를 지원합니다. 화면 크기는 가로 구백이십육 밀리미터, 세로 삼백팔십칠 밀리미터, 폭은 한 삼백 밀리미터 정도만 있으면 설치가 가능합니다. 최대 백오십오 헤르츠까지 지원되는 주사율로 레이싱 게임이나 에프피에스 게임, 그리고 알피지 게임 등에서도 적합합니다. 이 모니터에는 피비피와 피아이피 기능이 있습니다. 모니터의 작은 화면을 원하는 위치에 띄어서 두 개의 모니터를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모니터 단자는 디피, 에이치디엠아이, C타입 포트가 있지만 가능하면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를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유는 주사율이 백오십오 헤르츠 모니터인데 백 헤르츠밖에 동작을 하지 않으니 이 부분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MSI 에디션 드래곤 커스텀 피씨와 잘 어울리는 사십 인치 모니터인 MSI 엠에이지 사공일 큐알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컴퓨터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이런 디자인과 구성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서 리뷰를 해드렸습니다. 이런 제품을 보시고 궁금한 부분이나 질문사항이 있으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커스텀 피씨를 만드는 데 필요한 시간은 약 삼 주 정도 소요가 되었습니다. 기계가 하는 일도 있지만 장인의 손길로 한 땀 한 땀 만든 제품이라는 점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커수장이 이승재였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